못 빼요, 왜?
자, 지금부터 한 분 이제 낚이는 상황입니다.
아, 나, 아니, 끊어졌다 다른 걸로 걸린 거야, 지금.
그런데 안에 진짜 버린 거예요.
터졌다가. 그 낚싯대 다 엉켰어, 이거. 야, 이거 내 먹겠다, 이거. 이거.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이거 빼, 그냥 일단은 빼.
이거 제어가 안 되네, 제어가 안 돼.
잘해봐.
아, 대화 안 되지, 배, 이거, 이것도 걸렸어. 이런.
같이 세워.
여보, 이거 당신 거. 두 대로 슬슬, 슬슬해, 슬슬. 여보, 이거 잡아봐.
아하, 네 개 더 하나 더 걸고, 잘했어요.
야, 야, 야. 아이고, 아이고. 자, 이거, 가만히 있어봐, 이거 봐. 이- 이리 와, 이리 와봐. 손으로, 손 안, 안 나갈까? 장갑 있어야 되겠네.
손 조심해야 돼요.
이놈의 낚시 때문에 아무 짓도 못하고 너?
해, 접어, 접어. 이거 접어, 저거, 저거. 이거 부러져 버렸어, 이거.
부러졌어? 이거 어떻게,
끝에, 끝에 나갔지?
아, 이 좆됐네, 완전.
봐봐.
응, 나갔어.
아이고. 아유.
봐봐. 절대 나갔지?
아니, 씨발, 얼치기 같은 놈들, 씨발, 낚시 어디서 배워가지고.
자기 여기 신경 쓰지 말고 저기에 신경 써야지.
이게 부러져 버렸네, 이거.
아니, 씨발, 낚시 어디서 배워가지고 다 엉키냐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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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유.
예, 뚫지, 뚫지.
야, 어느 거야? 어느, 어, 원줄이야?
아, 내 거는 힘이 없네. 저, 저, 저쪽으로 감아져 버려갖고.
아니야, 일로, 일로.
예, 원줄이 그거네요. 맞아. 예, 그거요.
어, 여기 있다, 이거.
사장님 잡으셨어요?
와.
예.
형님, 아, 이거 어떡하냐, 저거, 저거. 저거, 저거 걸렸는데, 이거.
누구 거? 옆에 집 거? 우리 거? 내 거 다 잘라내야 돼.
형님 거.
씨발, 그냥 그거 걱정 말고 그냥 잡어. 아유, 씨발.
삐꼬도 걸려갖고 지랄이네.
야, 야.
아유.
야, 그러면 안 돼.
야, 천천히 봐, 천천히. 똥 아빠. 야, 삐꾸장 가져와봐.
아니, 이거 형님, 그때를 다 빼봐봐. 저거, 저거라도 안 걸리게 저거, 저거.
어느 거.
나 진짜
어, 저거.
안 돼. 지금, 어.
안 돼. 그냥 가만히 있어봐, 그냥. 아, 잘라낼게, 내가. 낚시 손이나 봐, 그냥.
엄마 봐봐,
뭐, 그냥 뭐, 뭐, 엉킨 거 엉킨 거지. 그래, 끌어. 죽여, 그냥. 얘, 얘 뭐하냐, 조개.
얘는 얘 아니 이게 꼬여갖고 이거 봐요.
걸렸다 이거도.
이거 빼 빼려고 그랬더니 이것도 안 빠져.
아, 나와봐.
많이 날라 날라.
아, 진짜, 왜 그러냐. 야, 야, 야. 야, 이 인천 애들 패, 패팅했냐, 왜 그러냐.
아, 이거 다.
이거 봤어? 잘라내야지.
아니, 저거 낚싯대를 형님 이렇게 어떻게 해든가 해야지, 이거 어떻게.
아, 빨리. 아니, 안 돼. 그거 잘라내야 된다니까, 지금. 상황이. 아, 진짜. 이. 됐어? 뭐, 잘라, 잘라야 돼, 이거 다.
이거, 이거, 이거 끝 빼고.
야, 이거 빼고 다 잘라내야 돼. 야, 씨발, 이거 주도 씨발 2만 5천원짜리 새로 사가지고. 아, 너 정말.
아니, 뭔 소리야, 이거. 다 뭉쳤어, 이거.
좋다며. <laughs> 서울이라면서.
아유.
어떻게,
나 여보 이걸 해야 되는 거야?
아니, 이거 일단 다 잘라내야 되니까.
다음 주에, 다음 주에 내 얼굴 보는 겁니까?
아니 이거
예.
어, 저기 집어넣어.
자기야, 이거 줄을 왜 안 빠지니?
우와, 이건 뭐?
도대체?
아니 그냥 넣으면 안 되는 거야?
어? 집에서 잡을 수 있어요?
아.
아니 장갑 없어요?
자, 자, 야, 야, 이것도 안 된다, 형, 이거.
장갑.
어떻게 했는데 안 된다. 야, 일단은 그쪽으로 해가지고 끄집내자.
아니야, 형님.
일단 고기부터 끄집내자. 이건 뭔 시- 시츄에이션이야.
아, 그거 이따 하세요, 이따. 에?
야, 바지, 바지들 다 빼.
살림망 있다.
여보, 장기 가지고 있어봐.
네?
이거 장기 가지고 있어봐, 이거.
장갑 있으면.
이거 가지고 있어봐. 이게 고기부터 뜬 다음에 잘라내자, 다.
아유 다 구멍 나서 구멍 나서.
다심해. 됐어.
오늘 낚싯대 난리 났네.
야, 해봐. 해봐. 이거 가위 가져봐. 이거 잘라버려.
자기,
그거 가위 있잖아. 아니야, 그 끊는 가위 있잖아, 여기. 없어, 여기 끊는 거 있었는데?
근데 내 거는 지금, 이거는 지금 살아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여기 있구나.
이거는 살아있다고, 지금.
어, 그래, 잘라버리자고. 다.
예.
원고.
그렇지, 나머지는 잘라야 돼. 어쩔 수 없어.
에이, 잠깐만.
아, 씨.
요거, 요거 잘라야 돼, 이제. 어, 잘라.
예.
그, 요거, 자- 어느 거 잘라야 돼, 또. 어느 거 있어? 이거 있어? 이거 끄집어내.
이거 이거다 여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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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이거, 요거, 요거.